안녕하세요. 오늘은 예레미야서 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예레미야 육 장을 통해서 지금으로부터 대략 이천육백 년 전의 남유다 왕국과 현재 위기에 처해 있는 우리 대한민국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같이 살펴볼까 합니다. 먼저 예레미야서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까지 보겠습니다. 오 베냐민 자손들아, 너희는 함께 모여 예루살렘 한 가운데서 나와 도피하고 드고아에서 나팔을 불며 벧학게렘에서 불로 표적을 세우라. 북쪽에서 재앙과 큰 파멸이 나타나느니라. 내가 시온의 딸을 아름답고 우아한 여인같이 여겼으되 목자들이 자기들의 양떼를 몰고 그녀에게로 와서 사방에서 그녀를 치려고 자기들의 장막들을 치고 그들이 저마다 자기 처소에서 떼를 먹이리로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에게 다가올 심판을 경고하시는 장면입니다. 베냐민 자손에게 예루살렘을 떠나 도피하라는 말씀은 이미 하나님의 심판이 가까이 왔음을 나타냅니다. 북쪽에서 재앙과 파멸이 다가오고 있는데 이는 바벨론의 침략을 예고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아름답고 우아한 여인으로 여기셨지만 그들의 죄악으로 인해 이제는 사방에서 적들이 그들을 포위하고 공격하려는 상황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상황을 떠올릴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으로 세워진 나라입니다. 전쟁과 가난 속에 있던 우리를 위해 훌륭한 지도자들을 보내주시어서 놀라운 속도로 회복과 발전을 시켜주시고 세계적으로 강건한 나라로 만들어주셨습니다. 아무것도 없던 우리나라를 아름다운 여인 같은 나라로 만들어주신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는 그 모든 것을 우리의 능력으로 이룬 것처럼 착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잊어버리고 교만해졌으며 영적으로나 도덕적으로 타락한 상태에 이르렀습니다. 마치 예레미야 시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자기 뜻대로 행하며 죄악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우리에게도 심판의 경고가 주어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심각하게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하지만 이 말씀은 단순한 경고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기에 회개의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지금은 우리의 타락한 상태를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로 돌아갈 때입니다. 나라와 민족이 다시금 하나님 앞에 겸손히 무릎 꿇고 회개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실 것입니다.
예레미야의 경고는 단순히 과거 유다 왕국만을 향한 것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에게도 적용되는 하나님의 말씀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는 길들 가운데 서서 보며 옛 행로들 곧 선한 길이 어디 있는지 물어보고 그 길로 걸으라. 예레미야 육 장 십육 절 말씀입니다. 모든 것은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를 놓치면 점점 힘들어지게 됩니다. 잘못된 길로 계속 가다 보면 갔던 만큼 다시 돌아와야 제자리가 되기 때문에 더 멀리 가기 전에 멈추고 이 길이 맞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잘못된 길이라면 거기서 완전히 백팔십 도 돌아서야 합니다. 멀리 갈수록 돌아오는 길은 점점 더 멀어지고 힘들어지니 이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잘못된 길을 가고 있다는 것을 알았다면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구 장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나의 손이나 발이나 눈이 나를 걸려 넘어지게 하거든 그것을 잘라내고 빼내야 합니다. 병이 생겼을 때 썩은 부분을 잘라내지 않으면 살아남을 수 없듯이 잘라내지 않으면 안 됩니다. 내일 해야지, 다음에 해야지라고 하면 끊어지지 않습니다. 저도 이십 년, 삼십 년 넘게 반복해보며 깨달았습니다. 물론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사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잘못되었다고 느낀 그때에 단호하게 끊어버려야 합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이 말씀에 순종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옛길, 선한 길을 묻는 대신 세상의 풍조와 선동에 휩쓸려가고 있습니다. 차별금지법과 종교통합운동을 하고 동성애와 낙태를 자유와 권리로 포장하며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무너뜨리는 악법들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법들은 단순히 개인의 선택을 보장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에 정면으로 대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 여러 곳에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도 없으며 하나님께서는 우상들과 함께 하실 수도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동성애와 같은 것들은 죄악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현대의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죄악들을 정당화하며 이를 반대하는 사람들은 꽉 막힌 보수주의자라고 하고 또한 혐오 세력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 질서가 깨지면 가정이 성립될 수 없고 가정이 깨지면 사회가 무너지고 사회가 무너지면 국가가 멸망합니다.
우리가 지금 공부하고 있는 예레미야서에서도 사람이 영적 타락과 육체적 타락이 같이 병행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영적으로 타락하게 되면 생각과 마음, 말, 행동이 타락하고 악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한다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육 장 십삼 절 말씀에 이는 그들의 가장 작은 자로부터 그들의 가장 큰 자에 이르기까지 다 탐욕에 빠지고 대언자로부터 제사장에 이르기까지 다 거짓으로 행하기 때문이라. 이 말씀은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계층, 심지어 종교 지도자들까지 탐욕과 거짓에 빠졌음을 지적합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 사회도 같은 모습 아닌가요? 오늘날에도 권력과 물질적 이익을 추구하는 탐욕, 진실을 왜곡하는 거짓들, 그리고 영적 지도자들과 정치인들의 타락은 신앙과 모든 공동체에 큰 위기를 초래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정직과 공의를 실천하고 하나님의 자녀들답게 올바르게 살아가야 한다고 경고와 교훈을 주십니다. 그리고 지금 신약 시대에서는 예수님으로 인하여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모두가 영적 제사장의 직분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우리 모두가 영적인 지도자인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빛이 드러나야 하고 사람들을 올바른 길로 인도해야 할 책임이 있다는 것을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육 장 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내 백성의 딸의 상처를 조금 고쳐주고는 평안이 없는데도 이르기를 평안하다, 평안하다 하였도다. 한국의 정치 지도자들, 특히 거대 야당과 종북 반국가 세력은 거짓된 화평을 외치며 국민을 선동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민주주의와 평등이라는 이름으로 모든 악을 포장하고 있지만 그들이 주장하는 민주주의는 진정한 민주주의가 아니라 사회주의와 공산주의로 가는 길입니다. 이들은 대한민국을 마비시키고 나라를 무너뜨리는 정책들을 밀어붙이며 국민들이 진실을 보지 못하도록 거짓된 껍데기로 포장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깨어서 생각해야 합니다. 왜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이 어려운 길을 선택했을까? 만약 윤석열 대통령께서 자신의 안위만 생각했다면 잘 먹고 잘 살기 위해 거대 야당과 타협하고 임기가 끝날 때까지 그들의 비위를 맞추며 편하게 지낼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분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나라가 무너져가는 것을 보고만 있을 수 없었기 때문에 대통령께서 본인의 목숨을 걸고 국민들에게 현재의 대한민국이 무너져가는 상태를 제대로 알아야 한다고 호소한 것입니다.
그러나 너무나도 많은 국민들이 진실을 보지 못하고 거짓 선동에 속아서 대통령을 탄핵하자며 유명 연예인들을 동원하고 무슨 축제를 하듯이 탄핵 집회를 열고 있습니다. 또한 많은 언론들이 모든 국민이 탄핵에 찬성하는 듯이 몰아가며 방송을 하고 있고, 반대로 진짜 깨어있는 많은 국민들의 탄핵 반대의 목소리나 집회들은 숨기며 편파적인 보도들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화가 나고 안타깝습니다. 이는 예레미야 시대와 다를 바가 없는 모습입니다. 오 땅아 들으라. 보라, 이 백성이 내 말들과 내 법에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고 그것을 거절하였으므로 내가 그들 위에 재앙, 곧 그들의 생각에 열매를 가져오리라. 예레미야서 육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경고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세상의 악한 길을 따라간다면 반드시 심판이 올 것입니다. 팬데믹 기간 동안 예배의 자유를 제한받았던 일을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이는 시작일 뿐입니다. 한국이 공산주의 체제로 가게 되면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을 자유롭게 섬길 수도 없고 예배할 수도 없게 될 것입니다. 오 내 백성의 딸아, 너는 굵은 베를 두르고 재 속에서 뒹굴며 애곡하되 외아들로 인하여 하듯 심히 비통하게 애곡하라. 노략하는 자가 갑자기 우리에게 이르리라. 예레미야서 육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지금 우리 한국인들이 해야 할 일은 회개입니다. 회개는 단순히 말로만 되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합니다. 우리의 죄악을 철저히 끊어내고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아 살아가야 합니다. 동성애를 옹호하고 낙태를 합법화하며 종교 통합을 선동하는 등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한 정책들과 문화들은 즉시 다 잘라내야 합니다. 하나님의 기준에서 보았을 때 이것들은 죄악이며 멸망을 부르는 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내가 또 너희 위에 파수꾼들을 세우고 말하기를 나팔 소리에 귀를 기울이라 하였으나 그들은 말하기를 우리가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리라 하였느니라. 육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지금 한국 사회는 이 경고를 무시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거절하고 있습니다. 교회마저도 세상과 타협하며 진리를 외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바른 목회자분들이 사회나 정치를 비판할 때 어떤 사람들은 목사는 목회만 하면 되지 왜 정치에 끼어드느냐고 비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생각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정치 지도자들이 잘못되면 그들의 결정이 법과 문화를 형성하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들을 중요하게 지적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성경을 제대로 보면 하나님의 사람들, 특히 대언자들은 왕이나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공의와 법규를 어길 때 이를 꾸짖고 경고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대표적인 사례로는 사무엘하 십이 장에서 나단 대언자는 다윗의 간음과 살인을 비유로 지적하며 회개를 촉구했습니다. 그리고 열왕기상 이십일 장에서 엘리야 대언자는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은 아합에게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하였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십사 장에서 침례 요한은 헤롯 왕의 부도덕을 꾸짖다가 감옥에 갇히고 순교했습니다. 예레미야 대언자 역시 유다 왕들의 불의를 꾸짖으며 심판과 회개를 경고했습니다. 이 대언자들의 공통점은 담대함으로 권력자 앞에서도 진리를 외쳤고 하나님의 기준으로 판단하며 회개를 촉구해 올바른 길로 돌아갈 기회를 제공했다는 것입니다. 이들의 사역은 하나님의 정의를 세우고 지도자와 백성이 본받을 바른 길을 제시하는 데 목적이 있었습니다. 올바른 목회자분들은 정치에 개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잘못된 것을 지적하고 경고하는 것입니다. 지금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선과 악을 구별하지 못하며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고 어둠으로 빛을 삼으며 빛으로 어둠을 삼고 쓴 것을 단 것으로 삼으며 단 것을 쓴 것으로 삼는 자들에게 화가 있을지어다. 이사야서 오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는 모든 것을 성경을 기준으로 분별해야 합니다. 나라가 무너져가는 이 상황에서 좌파와 우파의 싸움이나 정치적 이념에 휘말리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아 선과 악을 분명히 구분해야 합니다. 성경은 악을 미워하고 타협하지 말며 뿌리째 뽑아버리라고 가르칩니다. 만약 민주주의 체제가 붕괴되고 사회주의와 공산주의로 기울게 된다면 하나님을 자유롭게 섬길 권리마저 잃게 될 것입니다. 더 나아가 우리가 누려온 모든 자유와 권리, 그리고 신앙의 기본적인 기반들조차 무너질 위험에 처하게 됩니다. 이러한 현실 앞에서 우리는 깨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진리를 지켜나가는 것이 우리의 사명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악은 용납할 수 없으며 타협하지 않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기준을 굳게 세워야 합니다.
동성애와 같은 죄악들을 하나님은 미워하십니다. 그러나 세상은 이런 것들을 권리로 포장하며 법을 만들고 사람들을 선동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사람들은 이에 동조하지 말고 분명히 악하고 잘못된 것들은 잘못되었다고 말해야 합니다. 육 장 팔 절 말씀에 오 예루살렘아, 너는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혼이 너를 떠나며 내가 너를 황폐하게 하여 사람이 거주하지 않는 땅으로 만들리라. 그런데 하나님께서 곧바로 심판하지 않으시는 이유는 그분께서 사랑하시는 자녀들이 멸망당하는 것을 원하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랫동안 참으시며 돌아올 기회를 계속해서 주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영원히 기다리지는 않으십니다. 이십구 절 삼십 절 말씀에 무서운 말씀이 나옵니다. 풀무들이 불에 탔고 납이 불에 소멸되었도다. 주물공은 헛되이 녹이나니 사악한 자들이 뿌리 뽑히지 아니하였느니라. 주가 그들을 거절하였으므로 사람들이 그들을 가리켜 버림받은 은이라 하리라. 지금이 어쩌면 예레미야 시대처럼 대한민국에게 주시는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 크리스찬부터 깨어서 회개하고 하나님의 기준에서 선과 악을 분별하며 대한민국을 다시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세워야 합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지금 우리는 하나님의 경고 앞에 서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교만과 타락의 길을 계속 간다면 예레미야 시대의 유다처럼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멸망이 아니라 회복을 원하십니다. 그분께 돌아가라는 외침은 우리를 살리기 위한 사랑의 부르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등지고 나라를 혼란에 빠뜨리려는 좌파 종북 세력들의 선동에 휘둘리지 말아야 합니다. 악과 타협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아 선과 악을 분별해야 합니다. 회개는 나 자신에서 시작됩니다. 우리가 돌아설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일으키시고 대한민국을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지금은 하나님께서 주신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